바로 임명장 수여식.
여기 MBN 마이크 뺐어요. MBN은 오늘부로 당사 출입 금지, 그리고 부스를 뺐어요. 저 허위 기사나 하는 거는 내가 취재를 응하지 않습니다. MBN은 우선 다 빼세요. 기자들 철수하세요. 앞으로 MBN은 당사 출입도 못해요. 이제는 안 되겠어요. 허위 기사나 쓰고.
아니, MBN 기자들은 왜 홍준표 대표가 빼라고 하는데 그냥 나가죠? 저 왜 그러십니까? 하고 원래 좀 질문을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싶긴 한데 무슨 일이 있었던 겁니까?
일단은 MBN은 이제 매일경제에서 하는 종합편성 채널 TV죠.
예.
근데 지금 문제 삼은 것은 그 TV 본방송의 기사가 아니고 그 MBN에 올라와 있는 인터넷 기사입니다. 이거 항상 홍준표 대표하고 아주 악연이 있는 류여해 전 최고위원회 그 관련 기사인데, 지금 이제 한참 이 서검사 때문에 이
MBN은
그렇죠.
성희롱이라든가 성추행에 예민해져 있지 않습니까?
오늘부로 당사 출입 금지,
여기에 어떤 기사가 올라와 있냐면은 일단 인터넷 기사인데 제목을 말씀드리면은 지금은 이제 인터넷판에서 삭제가 되어 있습니다.
부스를 빼세요.
아마 보실 수 없을 것 같은데요.
저 허위 기사나
유여해도 미투 동참 물음표 해놓고 홍준표에게 수년간 성희롱 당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 빼세요.
네 줄짜리 기사입니다.
기자들 철수하세요.
예.
서지현 검사의 성추행 피해 사실 폭로로 정치권에서 미투 캠페인 바람이 불고 있는 가운데 류여해 전 자유한국당 최고위원이 나도 당했다고 주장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이제 불어난 앞으로 MBN은 당사 출입도 못해요. 이제는 안 되겠어요.
이게 이제 리드가 되는 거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 문장이 어제 대검찰청 앞에서 한국여성단체연합이 주최한 검찰청 내 성폭력 사건 규탄 기자회견에서 류여해 전 최고위원이 페이스북 라이브 방송을 통해 홍준표 대표가 주모라고 여자를 부르는 것도 성희롱이다. 본인은 성희롱할 대상이 아니라고 얘기한 것도 바로 성희롱이다. 라고 운을 뗐습니다. 그리고 류 전 최고위원은 오래전부터, 아마 여기가 이제 문제가 되는 대목 아닌가 싶은데요. 오래전부터 꾸준히 다양한 방법으로 홍준표 대표로부터 성희롱을 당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기사 내용만으로 보면은 인터넷상에서 류여해 의원이 한 전언을 사실 옮긴 뭐 그런 기사인데 지금 상황이 상황이고 그리고 또 기사 속 내용에는 그 수년간이라는 그런 표현은 없습니다. 표현은 없는데 제목 자체를 홍준표에게 수년간 성희롱 당했다 이렇게 뽑은 거에 대해서 좀 악의적이라고 판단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과거 이제 홍준표 대표가 여러 가지 그 류여해 최고위원과 오갔던 그런 성희롱 발언 논란들, 그리고 또 과거 책에서 나왔던 그 발정제라는 것으로 입었던 어떤 정치적인 그 트라우마 뭐 이런 것들이 좀 복합적으로 작용했던 것이 아닌가 싶은데요. 그러다가 보니까 대책으로 얘기한 것이 그 국회나 당사에 가게 되면은 각 언론사가 있는 부스가 있습니다. 그 부스를 빼라. 그리고 당사 출입을 금지한다. 그리고 취재를 거부한다. 그리고 당원들은 MBN을 시청 거부하자. 이렇게 지금 네 가지 얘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가짜 뉴스와의 전쟁을 선포하겠다. 특정 언론사를 겨냥해가지고는 굉장히 강도 높은 이례적인 그런 상황이고 아직 MBN 쪽에서는 기사를 내린 것 이외에 공식적인 입장 표명은 아직 하지 않고 있습니다.
예, 그 부분에 대해서 MBN 측의 대응이 좀 궁금해집니다. 과연 홍준표 대표의 문제 제기가 맞다고 생각하는 건지 아니면 홍준표 대표의 문제 제기가 틀렸다고 생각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는 MBN이 좀 입장을 밝혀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들고요.
근데 그 유여의
홍준표 대표가 그 얘기 좀 들어야 될 것 같아요. 아까 페이스북 다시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홍준표 대표 입장도 저희가 박문신 위원이 이야기는 해주셨습니다만은 이 얘기는 한번 읽어드릴게요. 자, 수년간 성희롱했다고 MBN이 보도를 했는데 제가 류여해 전 최고위원을 안 것은 지난해 4월 대선 때 적반하장 방송 출연할 때부터 있는데 어떻게 수년간 성희롱을 했다는 보도를 할 수 있습니까? 홍준표 대표의 이야기는 절대적으로 팩트가 틀렸다라고 하는 주장입니다.
예, 제가 그 류여해 전 최고위원의 페이스북을 좀 전에 들어가 봤거든요.
예.
그랬더니 요 내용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MBN에서 기사를 내린 거는 본인이 거기에 잘못이 있으니까 내리라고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MBN의 기사가 내려간 게 저희는 이게 홍 대표가 문제 제기를 해서 그랬나 했더니 그건 아니고 본인이 얘기해서 거기에 제목에 사실과 다른 게 있었다. 그러니까 아까 위원님 말씀하신 대로 수년간 했다라는 게 그렇죠.
예. 수년간이라고 하는 건 기사에 전혀 없는 건데 제목에 들어가 있었다.
제목에 들어간 거고 본인이 얘기한 데도 그건 없었는데 수년이라고 했던 게 문제였기 때문에 지적을 했고 그래서 내렸다.
예. 예.
그러나 자기가 볼 때, 근데 주변에서 보면은 2017년에도 나한테 성희롱했고, 그러니까 아까 얘기한 그런 발언들인 거죠. 그러니까 뭐 성희롱 하는 거 할 대상도 아니다라고 얘기하는 것 자체가 성희롱이고, 그 다음에 올 초에도 방송에 나와서 자기가 먼저 손을 잡았다고 얘기를 했는데, 그러니까 유 전 최고위원이 먼저 손 잡았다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나 봅니다. 저는 이 내용은 정확하게 뭔지 모르겠는데, 2017년부터 2018년까지 그러면은 성희롱을 한 거니까 이것도 수년간에 들어가는 건 아닐까요?
예.
크크크. 이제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상황을 보면 MBN은 어쨌든 류여해 전 최고위원이 아 이거는 잘못됐으니까는 내려주십시오 해서 이제 기사를 일단 내린 것 같고, 그 다음번에 어떤 대책이 나올지는 이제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어쨌든 유 전 최고위원은 홍 대표의 이 성희롱에 대해서는 분명히 있는 사실이니까 이 부분은 인권위에 제소하고 문제 제기하겠다, 고소도 하겠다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어쨌든 간에 기자 생활하면서 특히 정치부에서 특정 정당의 대표가 언론 보도를 문제 삼아서 해당 언론사의 기자를 향해 나가라. 부스도 빼라. 우리는 취재 거부한다. 앞으로 우리 당원들은 그 방송 못 보게 하겠다. 이렇게 이야기한 것 자체가 전례가 거의 없는 일인 것 같아요. 예.
물론 그 독특한 언론관을 가지고 계시고 언론 대응하는 행태를 가지고 계신 건 맞는데 저렇게까지 한 거 보면 확실하게 좀 승산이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말씀하신 대로 수년간이라고 하는 얘기 이 부분에 대해서 확실하게 제대로 딱 걸렸다 이렇게 접근을 하는 것 같은데 류여해 최고 같은 경우에는 거기에 대해서 그렇다고 하면 본인이 얘기를 해가지고 내렸는데 그러면 성희롱을 안 했다는 거냐라고 얘기를 하면서 또 아까 얘기했던 그런 다른 얘기들을 하는 거죠.
MBN은 오늘부터 당사 출입 금지, 허위 기사나 하는 취재를 응하지 않습니다.
그런 대상이 아니다. 이런 것도 성희롱이다.
우선 다 빼세요. 기자들 퇴출하세요.
그렇다고 하면 성희롱이라고 하는 개념에 대해서도 완전히 다른 느낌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우리 출입 취재 불응한 MBN 당사 출입 금지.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 득실이 있을 텐데 어찌됐든 홍 대표 입장에서도 이해가 되는 부분이 있고 류여해 최고 입장에서도 이해가 되는 측면이 있어요.
이제는 안 되겠습니다.
문제는 홍 대표가 이렇게 하는 것이 과연 어떤 득이 있느냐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사실 MBN 입장에서는 일단 내리고 가만히 있는 게 이 상황을 주시해보겠다라는 얘기고 또 한 측면에서는 MBN, 저는 아까 그 MBN이라고 하는 거 처음 검색해봤어요. MBN 기사는 검색해봤어도 MBN이라고 하는 것 자체를 검색하는 건 처음이거든요. 그렇다고 하면 MBN 입장에서는 이렇게 논란이 되는 게 꼭 싫은 것만은 아니지 않느냐라고 하는.
그 얘기 좀 너무 너무 나가시는 것 같고요. 그 얘기 좀, 예.
아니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그건 결과론적인 얘기가 될 수가 있겠습니다.
아니, 그러니까요.
그 얘기를 우리가 정색으로 하고 할 얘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네, 근데
아니, 제가 <laughs> 마무리 좀 할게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죄송합니다.
예, 예.
어찌됐든. 그래서 홍 대표의 전략이 맞는 거냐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고요. 사실 지금 정치권에서 여야 정부와 이거 야당을 떠나서 언론에 대해서 굉장히 좀 매도를 하는 분위기가 있는 것 같아요. 본인들이 잘못 얘기해놓고 또 언론 탓을 돌리고 이렇게 하면서 언론이 어떻게 보면 샌드위치 입장이 돼가지고 굉장히 고생을 하는 것 같은데 그것이 민주주의 사회에서 적당하냐라고 하는 부분들을 우리가 성찰해 볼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들고 북한에서도 이렇게 뭐 문제가 생기면 결국 한국 언론에 문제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정부에서 언론을 좀 잘 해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이런 와중에서 한국 언론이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핵심적인 민주주의 가치는 역시 표현의 자유와 언론의 자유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약간 어려움이 있어도 언론의 자유는 굉장히 깨지기 쉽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미국에도 뭐 그 헌법 수정안을 가지고도 그 보호할 정도로 언론의 가치가 굉장히 중요한 대목인데 우리는 그런 가치에 대해서 좀 너무 소홀하게 대하는 거 아닌가. 약간의 부작용이 있다라고 해도 그 정도를 어느 정도로 포용할 수 있는 게 언론이고 비록 언론이 불만을 얘기하더라도 그것을 일반 국민이라고 생각한다면 국민들 100% 나를 지지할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그렇다고 하면 나를 지지하지 않는 국민들로 섬긴다라고 하는 게 기본적인 정치의 자세인데 정치인이 여야를 떠나서 언론을 지금 대하는 걸 보면은 그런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민주적이지 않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언론의 자유가 중요하다는 말씀을 해주셨고요.
근데 언론 길들이기를 하고 있는 거죠.
예.
그러니까 사실 저렇게 얘기를 하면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한다 하더라도 그 언론은 위축될 수밖에 없어요. 특히 이제 옆에서 지켜보는 언론들이 자꾸 자기 검열을 할 수밖에 없고 이렇게 되는데, 네, 그래 사실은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죠.
그럴 가능성이 있죠. 예.
그러니까 잘못됐으면 정정보도를 요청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정말 뭐 문제가 있다 생각하면 명예훼손으로 고소고발할 수 있는 거, 그렇게 해서 자기 명예를 구제할 수 있는 거고, 거기다 또 공인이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그런 방식을 가져가야 하는데, 이거를 당장 방 빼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면 그건 그야말로 언론의 취재의 자유를 근본적으로 차단하는 거기 때문에 다른 방식을 찾아야 되는 거 아닌가.
통상적으로 우리나라 언론, 이제는 많은 미디어가 생기면서 뭐 어디 특정 출입처를 출입하는 기자들이 상당히 늘어나긴 했습니다만, 기자들이 그 기자실을 출입하지 못하는 경우는 통상적으로 기자들 스스로 만든 그동안의 규율, 가령 엠바고를 깬다든가, 엠바고를 깨고 어느 특정 언론사가 먼저 보도를 한다든가, 또는 보도를 하지 않기로 했던 이른바 off the record를 조건으로 들었던 이야기를 기사화한다든가, 이럴 경우에 기자들이 자율적으로 규제하는 경우는 있지 않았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런데 취재 출입처로부터 출입처가 직접 언론사를 겨냥해서 나오지 마시오, 나가시오 하면 당장 나가는 경우는 제가 아까도 질문드렸습니다만 이건 정말 전례를 찾아볼 수 없는 일이어서 이게 우리 언론사에도 좀 남을 만한 지금 장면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좀 들어요.
어떤 일종의 순서라는 게 있는 거죠.
예.
일을 보면, 통상 보면은, 이게 예를 들면은 이제 일단 항의를 하고 항의의 뜻에 전달에 대해서 그러면 그 기사가 잘못된 거다, 팩트와 다르다 하는 부분이면은 이제 어떤 그 삭제를 한다든가 뭐 사과를 한다든가 하는 그런 절차를 거친 다음에 그걸로 모자란다 싶으면은 그 명예훼손이라든가 아니면 다른 법적 조치를 취하거나 뭐 이렇게 하는 것이 통상적인 그 순서인데, 그리고 요거는 그 MBN에서도 이게 흔히 얘기하는 뭐 저녁 종합뉴스 같은 어떤 메인에서 그 방송된 것도 아닌 인터넷 기사의 한 대목인 건데, 그냥 그 도를 좀 이렇게 좀 이례적이라는 말 외에는 다른 것은 설명할 수가 없는 그런 좀 아주 강한, 그리고 특정 언론에 대해서 저렇게까지 하는 게 과연 도움이 될까 하는 그런 느낌이 좀 드는 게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지금 이승 기자 얘기했듯이, 예. 예, 그런 측면에서 본다고 한다면 아직까지 MBN 쪽에서 어떤 대응하는 입장 표명이 없는데 MBN의 입장 표명이 상당히 좀 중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홍준표 대표에 대해서 뭐 우리가 그 홍준표 대표의 지적을 다 수긍한다, 우리가 잘못했다라고 이야기를 할지 아니면 우리는 동의할 수 없다라고 하든지 그런 이야기들은 좀 나와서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전반적인 사실관계를 분명하게 확인을 할 수 있었으면 하는 생각이 좀 들고요.
그리고 덧붙여서 말씀드리면 홍준표 대표가 요거 뒤에 일종의 약간 좀 이제 좀 백브리핑식으로 추가적으로 얘기한 것이 그 자유한국당이 내분이 있기를 내심 진정으로 바라는 언론 세력, 이렇게 표현을 한 게 있습니다.
예.
그 뒤에 보게 되면은 요것도 아마 MBN에 대해서 과거에 아마 추정컨대 요거는 확실치는 않습니다만은 얼마 전에 그 바른정당 의원들 그 입당할 때 그때 친박들이 문제 제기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기사 때 그 홍준표 대표나 이런 쪽에서 그 기사의 핵심이라는 게 자유한국당의 내분이 새로운 또 양상으로 치닫고 있다 하는 그런 식의 보도를 한 적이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굉장히 강한 불만을 그때 표현한 적이 있었거든요. 이런 그 정치인들 특유의 일반인들이 생각하기에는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하는데 정치 당사자들은 특정 단어에 대해서 예민하게 반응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지금 같은 경우가 이게 단어가 보면 성희롱, 그리고 당 내분 뭐 이런 것들이거든요. 이게 결국 홍준표 대표 개인의 문제, 지도력의 문제 이런 것과 관련됐다고 판단하기 때문에 이렇게 조금 더 강경하게 예민하게 이렇게 대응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예, 그 홍준표 대표가 오늘 페이스북에 그런 글도 올렸던 것 같아요. 34년 공직생활하면서 한 번도 어떤 여성 문제를 갖고 스캔들이 일어난다든가 어떤 문제가 없었다. 그런 나를 향해서 어떤 그런 기사를 쓸 수가 있느냐. 이렇게 문제 제기를 했던 기억이 나고요.